자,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삼남이 다 사법처리가 됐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막내 김홍걸이가 정치하겠다고 나섰고 드디어 이 문재인 정권의 비례대표를 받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습니다. 자, 국회의원이 아닐 때야 김홍걸의 재산이나 이런 부분 평생 뭐 돈 버는 일을 하지 않았는데 어찌 저리 재산이 많은가, 아버지한테 물려받았나, 국민들이 분노하겠지만은 뭐 어쩌겠습니까? 근데 이제 국회의원을 하게 되면 그거는 해명이나 규명의 대상이 돼버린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김홍걸이가 지금 부동산이 아파트가 세 채다, 뭐 칠십육억이다 어쨌다 말이 있었지요. 본인과 배우자 명의로 세 채 주택인데 동교동 단독주택이 평가 금액이 삼십이억 오천 더하겠죠. 배우자 소유의 일원동과 반포 아파트가 십이억 삼천육백만 원, 삼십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 합치면 칠십오억 원 되겠어요. 김홍걸이가 이 최규순 게이트로 이천이 년 오월에 아버지가 대통령에 있을 때 체육사업자 선정 로비 명목으로 삼십육억 칠천만 원의 금품과 주식을 받았다. 즉 최규순 게이트는 불법 뇌물 자금을 수수한 겁니다. 그걸로 지금 특가법상 알선수재로 구속이 되었죠. 디제이 대통령은 아들 세 명이 모두 권력형 비리로 구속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홍삼 게이트라는 말이 나오고 했지요. 그래서 김홍걸은 이 일 심에서 특가법상 알선수재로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 추징금 이억이 됐고, 고법에서 징역 일 년 유월, 집행유예 이 년, 추징금 일억 육천 이래가지고 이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에 노무현에 의해 특별사면 복권된 바 있습니다. 그런 김홍걸이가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 이제 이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했고, 그때 이제 총선에 나가려다가 출마 생각이 없다고 한번 접었다가 이번에 결국 나왔지요. 아, 그런데 세 척의 아파트를 팔겠다 해놓고 강남 아파트를 강남 서초 마포의 세 채인데 이십 대 차남에게 증여했다고 합니다.
또 지난달 말 전월세를 오 퍼센트 이상 올릴 수 없게 된 전월세 상한제법에 찬성을 던졌죠. 자기 당이 한 거니까요. 그런데 차남의 강남 아파트 전세금은 새 세입자와 계약을 맺으면서 육억 오천에서 십억 오천으로 사억을 올렸다는 거야. 이 전월세 상한법은 오 퍼센트 이상 못 올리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육억 오천에서 십억 오천이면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올린 거 아닙니까? 자, 그래놓고는 팔 일 뒤에 전월세 인상 상한법에 찬성표를 던졌어요. 이런 내용을 다 아니까 그게 법이 생기기 전에 미리 잔뜩 올리는 내로남불을 했다. 전직 대통령 아들이자 그 후광으로 국회의원 공짜로 하고 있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인가. 자, 김미호는 부인 명의의 강남 일원동 아파트를 둘째 아들에게 증여했는데 아파트 시세가 십팔억, 호가는 한 이십억 한다는 겁니다. 사주택이 논란이 되자 거주하지 않는 집은 팔겠다 해놓고는 강남 아파트가 매물로 내놨는데 안 팔리는 걸 어떻게 하냐 해놓고는 차남한테 증여했습니다. 자, 현재 반포동의 아크로 리버파크에 실입주 중인 걸로 나오고 있어요. 이 아파트가 한 삼십일억짜리라고 합니다. 이 어떻게 이렇게 올릴 수 있느냐? 전세금을 원래 가격 기준으로 하면, 총액 기준으로 하면 삼십 몇 프로겠지만은 원래 전세가 육억 오천에서 사십 퍼센트면 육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엄청나게 올린 거죠. 그런데 전월세 상한제법 이전에 했기 때문에 오 퍼센트가 적용되지 않는 꼼수를 부렸어요. 자, 일원동 아파트 전세를 사억이나 올리고 팔 일 뒤에 이 전월세 상한제 법안에 찬성한 것도 웃기는 이야기 아니냐. 자, 그것뿐만 아니라 지난 팔월 이십일에는 민주당의 윤준병 의원이 발의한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에 공동 발의자로 또 참여했어요. 그래서 보증금 월세를 주택 공시가격의 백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결정해야 된다. 또 전세를 월세로 전환할 때 월세 산정률을 사 퍼센트 이내에서 연 이 점 오 퍼센트 이내로 낮춘다. 여기까지도 또 동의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초 팔겠다는 강남 아파트를 차남에 증여하고 이 아파트를 사억이나 올려받고 이런 법들에 찬성한 게 이게 사람으로 할 짓이냐. 자, 이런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야말로 돈 앞에 눈이 멀어가지고 안면 몰수하는 거죠. 아버지 이름이 더럽혀지는 거를 신경도 안 쓰는 겁니다. 다주택을 해소해야 되는데 차남한테 주기로 했다. 육억 넘는 증여세도 냈다라고 하는데 전세금 인상에 대해서는 증여 과정에서 원세입자가 나가게 되면 새 세입자와 시세대로 계약하게 되니 그리 됐다. 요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오늘 또 사고 하나 더 쳤어요. 대통령 하면 남북 경협을 이렇게 만들고 남북 간의 뭐 평화 교류 이런 상징으로 인식되잖아요. 그런데 김홍걸이가 국회 외교통일위원이고 또 정보위원이라요. 정보위원은 국정원 관련 보고를 받는 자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남북 경협 관련 업체 주식을 다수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에서 하는 활동과 자기가 이미 가지고 있는 재산이 그게 이해가 상충되면 그건 이해충돌에 해당되어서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국회 공직자윤리위원회가 공개한 김홍일이 재산 목록에 따르면 김홍걸이 재산 목록에 따르면 현대 로템 주식 팔천백칠십팔 주를 보유하고 있고 주식 가액이 일억 삼천칠백삼십만 원. 근데 보유 주식은 이 현대 로템 하나뿐인데 이게 철도 방위를 이렇게 관련하는 방산 관련 주식인 겁니다. 그래서 현대 로템은 주식시장에서 북한 철도 사업 특혜주라 이렇게 평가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 삼월에 주당 만 오천 원을 하다가 사이칠 남북 정상회담에서 철도 연결한다 하니까 유월 달에 세 배 수준인 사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고 현재는 다시 또 만 오천 원으로 돌아왔지만은 남북 경협한다 하면 또 폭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직자윤리법에 따르면 국회의원은 가치가 삼천만 원이 넘는 주식에 대해서는 인사혁신처의 주식백지신탁심사위원회에 신고해 직무 관련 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관련성이 인정되면 매각하거나 백지 신탁을 해야 되는데 김홍걸 주식도 지금 심사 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김홍걸은 지금 온갖 지금 구설수를 갖다가 낳고 있어요. 삼십억이 넘는 동교동 그 전 김대중 대통령 사저 소유권을 자기 앞으로 돌려놨고 또 이희호 여사가 가지고 있던 노벨 평화상 상금 팔억도 인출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김대중 기념사업회 이사장이 권노갑인데 그쪽에서 김홍걸에게 대통령 사제 등 이런 노벨 평화상 유산 같은 것은 개인의 것이 될 수 없다고 통지서를 보내고 법원에 가처분 신청까지 했는데 김홍걸이 이의 신청을 했고 그의 형님인 김홍업 전 이사장 측도 반박 자료를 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형제가 갈등이 가장 큰 거는 이희호 여사 유언장이라는데 노벨 평화상 상금 팔억은 김대중 기념사업회에 전부 기부해서 김대중 대통령의 뜻을 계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 동교동 사저를 김대중 이희호 기념관으로 한다. 동교동 사저를 지방자치단체 및 후원자가 매입해 기념관으로 사용할 경우는 보상금의 삼분의 이번 이런 기념사업회에 삼분의 이는 삼형제에 균등 상속한다 했는데 이 유언장에 따르면 사저는 기념관으로 팔억은 이 운영기금으로 쓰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김홍걸이가 전부 다 차지했지요. 그래서 김홍걸이가 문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국회의원 배지를 단 거는 문을 지지해야 이런 재산 문제에서도 유리하니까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김홍걸은 이희호의 소생이고 나머지 김홍일과 김홍업은 이 전처 소생이지요. 그래서 이희호의 유언장은 구두로 한 거라서 신뢰성이 떨어진다면서 본인만이 우리 엄마가 우리 아버지 사이에 유일한 상속자다, 이런 포지션을 갖다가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법적 분쟁까지 갖고 육일오 이십 주년 행사에서도 지금 형제간에 쳐다보지도 않고 지금 얼굴 붉히는 일이 나타났습니다. 김홍걸은 자기 아들한테 이 아파트를 정리한 것과 관련해서 아들이 건강이 좋지 않고 알바로 월 백만 원 번다 <laughs> 이렇게 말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웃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래 김홍걸이 디제이가 대통령 할 때도 동교동의 권노갑 등과 이 관계가 좋지 않았다. 지금 그래서 여러 가지 구설수가 나오고 그랬습니다. 자, 대통령의 아들이 어떻게 저리 처신하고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민주당의 이해찬이가 이제 새로 대표가 뽑힘에 따라 이제 대표직을 내려놓고 떠났지요. 지난 이십팔 일에 퇴임 기자 간담회를 온라인으로 했는데요.
그때 차기 대선 구도와 관련해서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다. 상황에 따라 언제든 후보가 새로 나오기도 하고 지금 잘 나가는 분이 어려움을 겪기도 할 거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새로운 변수가 생긴다. 현재 거명되는 분이 여럿 있는데 늘 그렇게 가는 게 아니다. 그러면서 이낙연, 이재명 외에 새로운 다크호스가 떠오를 수 있다. 자, 이낙연 대세론이 한참 오다가 최근엔 이재명이가 이제 이낙연한테 이기는 여론조사도 나오고 이러니까 이런 걸 언급한 거 아니냐 하는데 둘을 다 언급한 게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삼의 주자를 언급하느냐, 그래서 누구로 보느냐 이런 말에는 지금 답은 하지 않고 대선이 일 년 반 남았으니 새로운 상황이 여야를 가리지 않고 발생할 거다. 지금 판단하기보다는 하나하나 보면서 상황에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 야당을 지지하는 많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지에 따라 새로운 사람이 나오는 게 필연지사다. 그러면 킹메이커 할 거냐? 내가 뭐 할 게 많이 있겠느냐 하면서 정치가 뿌리를 내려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이십 년 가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해찬의 말을 좀 보면요. 저는 개헌론이 등장해서 지금 대권 간다는 사람들이 다 낙동강 오리알이 된다. 이 말을 암시한 거라고 봅니다. 이해찬쯤 되면요, 정치판을 읽는 수가 있죠. 이 유시민은 이해찬하고 가까워요. 이해찬 보좌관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해찬이 하던 노무현 기념사업회를 유시민에게 또 재단 이사장을 물려줬지 않습니까? 자, 그런 관계에서 봤을 때 유시민이 정치에 끼어들지 않고 있는 이유도 정치판이 대변동한다라는 부분 때문에 그렇다. 그 다음 수를 보는 게 맞다. 이렇게 보이고요. 또 이해찬은 나름 지금 정치판에 있으면서 청와대 문재인의 기류를 좀 읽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해찬의 저 묘한 말 속에요. 정치판이 요동칠 뭔가가 곧 시작될 거 아니냐. 그것은 개헌이다. 저는 그렇게 추정합니다.